토마토 스프 간편하게 요리하기 회전냄비 하나면 끝. 먼저 양파를 한 개 정도 잘라줍니다. 그리고 사과 한 개, 토마토 세 개. 양파를 올리브오일로 미리 볶아줍니다. 양파가 갈색으로 변할 때쯤 모든 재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또 올리브오일을 적당히 부어줍니다. 이제부턴 모든 일은 회전 냄비가 알아서 해주니 너무 편합니다. 그리고 치킨 스톡 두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물도 적당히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요. 회전 냄비 하나면 볶음 요리나 죽 요리가 너무 편합니다. 저는 곱게 먹고 싶어서 도깨비 방망이로 모조리 갈아줍니다. 회전 냄비와 도깨비 방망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 정말 맛있게 잘 됐네요.